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여 권하여 가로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제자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이 말이라는 것은 어제 우리가 말씀을 같이 나눈 그 말씀인데, 이스라엘 너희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죽였느니라. 그 예수를 하나님이 그리스도로 다시 살리셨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마음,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렸다는 것이죠. 형제들아 우리가 어이할꼬 어찌할꼬 라고 고백을 합니다. 교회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가 회개를 하면 회개를 한 그 사람을 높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누군가 교회에서 회개를 하면 그 사람을 칭찬하고 그 사람을 높이고 이 뭐 축제까지 하는 건 다 좋은데 하나님을 높여야 되는데 그 사람들을 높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굳이 회개를 두고 말하지 않는다 해도 모든 것을 사람으로 중심으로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삼천 명이 오늘 회개를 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제자의가 삼, 제자의 수가 삼천이나 더 하더라. 삼천 명의 회개가 어디로부터 왔다고 생각하십니까? 베드로의 설교로부터 왔을까요? 회개한 사람들 스스로 회개했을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하셨을까요?
성령님이 아니면 우리는 그 누구로부터 어떤 말을 듣는다 할지라도 반응하지 않을 사람들입니다. 이 반응이라는 것은 이런 겁니다. 우리들의 죄악, 우리들의 죄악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죄악을 발견하고 인정한다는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을 간섭하고 내주하고 계시다라는 증거입니다. 절대로 우리 스스로 자원해서 또 열심과 열정으로 우리의 죄를 고백할 수 있을까요? 안 됩니다. 이처럼 성령님이 간섭하시는 새로운 세상은 우리의 힘과 자질로 살아가는 세상이 아닙니다. 우리의 것이 자랑거리가 될 수 없는 새로운 세상이 바로 마가의 다락방 오순절 강림 사건으로부터 새롭게 시작되었다는 것이죠. 그것이 새로운 세상의 시작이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십니다. 이것을 위해 우리를 간섭하시고 우리 안에 내주하십니다. 회개는, 그러므로 회개는 곧 말씀에 대한 굴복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굴복한다는 것, 항복한다는 것, 이거는 사실은 치욕입니다. 그러나 말씀 앞에 우리가 굴복할 수 있다는 것은 이거는 자랑입니다. 이거는 내가 한 것이 아니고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 앞에 굴복하게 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찌할꼬, 어찌할꼬, 이건 이제 말씀에 대한 굴복이라는 것이죠. 그들이 한 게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그 심령 심령 가운데 내주하셔서 그들을 굴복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삼십팔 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회개는 분명 성령님이 오셔서 일하신 열매입니다. 그러므로 회개하는 자는 성령을 받은 자라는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삼십팔 절의 말씀은 회개하면 성령을 받는다는 것이 아니라 회개함으로써 그가 성령을 선물로 받았고 죄사함을 받은 자임이 증거되어진다는 의미입니다. 증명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회개함으로 그 안에 성령님이 내주하고 계심이 증거되었고 증명되었다는 의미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스스로 성령을 받았다고 외친들 그것을 누가 알 수 있겠습니까? 성령이 오셨다면 오신 흔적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말씀에 의해서 마음의 찔림을 받고 회개하게 된 것으로 증거된 것입니다. 증명되었다는 것이죠. 세례 역시도 의식으로, 어떤 예식으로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허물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죄로 인해서 죽어야 할 자는 바로 나라는 고백으로 받는 것입니다. 그게 세례입니다. 그러므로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옛사람은 죽고, 다시 말해서 예수를 못 박은 나, 옛날에 나는 죽고 새로운 사람이 태어나는 것입니다. 새로운 존재입니다. 그 고백을 할 수 있게 한 분이 누굽니까? 내 노력으로는 될 수 없는 겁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그 세례 예식을 통해서 고백하게 하시는 것이죠. 이 고백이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열매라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는 이렇게 큰 세례탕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이제 침례탕이라고 하죠. 어, 파라과이에 오면서 어, 과연 이 파라과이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를 아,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이런 감동을 주셨습니다. 아, 세례탕을 좀 아, 크게 만들어서 주위에 있는 교회들, 현지 파라과이 교회들과 함께 아, 사용하라는 그러한 하나님의 감동이 있었고요. 또 주변에 현지 목사님들이 여러 분 이렇게 기도의 제목을 주셨어요. 아, 특별히 겨울 되면 강가에 가서 하기는 너무 춥고 우리가 아, 이 교회에 좀 땅에 부지에 여유가 있으니까 여기에 이런 것을 하나 만들면 참 우리 아, 현지인 교회들이 참 유익하게 쓸 것 같다고 그래서 만들었는데, 정말 이분들에게는 큰 선물인 것 같아요. 그래서 현지인 교회들이 와서 세례식을, 침례식을 할 때 보니까 너무 감동스럽습니다. 우리, 우리가 세례 예식을 하는데 머리에다 물을 뿌리고, 근데 이분들은 이런 우리의 예식이 너무 생소합니다. 꼭 물속에 푹 들어갔다가 나와야 되는 그러한 신앙의 문화가 있습니다. 옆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아, 정말 감동적입니다. 아, 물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또 한 사람 한 사람 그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면 이제 나는 죽었습니다. 이제 나는 새 사람입니다. 이렇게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교회 여러분, 회개는 내가 살아가는 길이 틀렸다는 것을 알고 다른 길로 돌이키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지금 이 가는 방향이 아무리 일 등석 비즈니스 클래스에 앉아 있더라도 그것이 방향이 다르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장 내려서 바꿔 타야 됩니다. 내가 가는 길이 이코노믹석이건 어? 입석이건 서서 가건 그게 뭐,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목적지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항구냐 그렇지 않느냐, 이것이 차이라면 당장 내려야 되죠. 그 비즈니스 클래스에서 누워간들. 아니, 목적지가 다른데 그것이 무슨 큰 의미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회개는 내가 살아가는 길이 틀렸다는 것을 알고 다른 길로 돌이키는 것을 말합니다. 즉 지금까지 살아온 세상이 잘못되었음을 알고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새로운 세상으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 그리고 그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회개입니다. 그런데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내 힘과 내 열심과 내 노력으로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림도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도우셔야만 내가 말씀에 굴복할 수 있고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강림의 사건은 하나님의 선물이었고, 이 하나님의 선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이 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회개는 나를 구원하신 그리스도가 진리임을 알고 그 길에서 벗어나지 않기 위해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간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속에 살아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다 같은 말이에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간다는 것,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간다는 것, 또 아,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 자, 이 세 가지를 다 하나인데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아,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될 일이 또 있습니다. 첫째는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외우고 말씀을 떠나서는 안 돼요. 이 물가에서, 말씀의 물가에서 떠나면 안 됩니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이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고 친밀한 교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말씀을 알아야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기도의 깊이가 있어야 됩니다. 낮은 물가 언저리에서만 있으면 안 되고요. 발만 담그면 어떡하겠습니까? 그 물속에 들어가 수영을 해야 되죠. 그런데 이 기도의 깊이가 있기 위해서는 말씀이 없으면은 풍성한 주님과 교제를 나눌 수가 없는 거예요. 기도는 대화잖아요. 하나님과 나와의 대화. 대화의 소재거리가 없으면 어떻게 사랑의 고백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풍성한 하나님과의 깊은 사랑의 언어를 피차 나누기 위해선 말씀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기도 있어야 됩니다. 셋째, 이거를 실천해야 되죠. 의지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세 가지. 그런데 걱정하시지 마십시오. 의지는 내 노력과 내 열정과 내 열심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겁니다. 이 말씀을 실천하게 하십니다. 기도한, 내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그 기도에 합당하게 실천하게 하십니다. 이 의지를 누가 도와주시냐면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의 양식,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을 들었사오매 삶 가운데 실천하고 적용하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